여러분, 우리 지금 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 다 그렇겠지만 지도자들은 좀 자기를 희생하고 정권을 잡는 순간부터 다음 정권을 잡는다 이런 생각보다는 무언가 국가를 위하고 국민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내 몸을 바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없을까요? 대통령이 되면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조건을 국민들이 갖춰주고 지금 뽑아서 도와주고 또 그에게는 대한민국 전체에 있는 모든 인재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도 있고 뿐만 아니라 모든 자료 모든 것이 하나도 자기가 하고 싶어서 못하는 건 없을 겁니다. 잘못하는 거 아니면 나쁜 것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국민들도 박수를 칠 거고요. 우선 사람부터 자기 사람들을 쓰는 것은 뭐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 능력 있는 사람이라면 자기 사람, 자기 당이 아니라도 얼마든지 발탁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배짱이 좀 있어야죠. 선거 때 자기를 도와주고 선거 때 캠프에서 일하고 뭐 했다 이러이러이러한 이유로 해서 가만히 보면은 조각할 때도 거의 다 자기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만 또 자기 편만 이렇게 골라서 장관에 임명하고 중요한 자리에 임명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? 근데 그걸 조금만 더 해서 여야 누구를 막론하지 않고 대한민국에 있는 인재 중에서 가장 훌륭한 인재를 발탁해서 각 부의 장관이나 요직에 앉혀서 쓰고 대통령이 되는 그날부터 어떻게 하면은 국민들이 마음 놓고 살게 살 수 있고 부유롭게 평화롭게 또는 살 수 있게 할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신다면은 <clears throat> 얼마든지 할 수 있고 또 그 시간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5년이라는 시간을 가지고 시작하니까 할 수 있겠죠. 그 예를 들어서 말하면은 국민들이 뭡니까? 바라는 게 편안한 평화를 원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외적의 침범이나 전쟁 이런 걸 막아야 되겠죠. 또 경제적으로 다 풍요롭게 살고 싶어 하죠. 그리고 어느 국가나 마찬가지고 옛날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세금 많이 내는 거 좋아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. 세금 안 내면 좋겠지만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세금을 안 낼 수 없죠. 국가에서는 어느 일정한 부분에 돈을 세금으로 거둬들여야 국가를 운영해 나가고 국방도 지키고 모든 일을 해나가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그 세금 걷는 방법도 이 나라에 있는 많은 기업들, 그 기업들을 국가에서 계속 도와주고 규제도 풀고 외국에 수출하게 되면 수출할 수 있는 걸 도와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기업들이 지금보다 이익을 2배, 3배 낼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도와주고, 예, 우리가 서포트 해줘가지고 그것이 성공하면은 그들이 이익이 2배, 3배 됐을 때 그 우리나라의 뭐 5대 기업 이런 데서 그렇게 되면은 1년에 내는 지금 세금의 예, 5배, 뭐 3배나 5배뿐만 아니라 누적돼서 아마 더 많은 액수의 세금을 낼 수 있을 거예요. 그렇게는 안 되더라도 한 배 반이나 두 배라도 성장하면은 그게 엄청난 거거든요. 그 재벌들 대기업에서 내는 세금을 받으면은 이 개인에서 재산세 몇 푼 받고 뭐 종부세 몇 푼 받고, 종부세는 그게 뭐 징벌적인 그 세금이라고도 하지만 뭐 양도소득세 몇 푼 올려 받고 이렇게 해갖고 서민들을 괴롭히고 일반 국민들을 세금으로 괴롭히는 것은 안 해도 얼마든지 돈을 쓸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나라에 있는 국민들은, 평범한 국민들은, 서민들은 그래서 열심히 일해서 자기에게 합당한 세금 내고 그 다음에 국가에서 많은 그 혜택을 주는데 그 혜택이 돈 나눠주는 게 아니라 마음 편하게 살 수 있게 국방해주고 외교 잘해서 우리나라 그 사람들이 외국을 나가든지 국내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전부 고개를 탁 들고 아주 기고만장하다고 하면 좀 표현이 이상할지만 하여튼 자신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거, 이것이 아니겠어요? 그리고 뭐 적폐 청산이라든가 과거 청산은 해야 되겠지만 그런 건 집권하면 한 6개월에서 1년 딱 끝내버리고 잃어버려야죠. 같은 형제끼리 싸워가지고서는 그걸 끝까지, 예? 오기를 가지고 하고 별것도 아닌 거 침소봉대해서 처벌하고 거기에 세월을 다 보내고 뭐가 남겠습니까? 그런 것도 한 6개월 내지 1년에 끝내고 나머지는 하여튼 앉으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? 어떻게 하면 될까? 국민들이 잘 살까? 대기업, 또 중소기업, 일반 기업들 잘 되게 도와주고 규제를 풀고 또 가서 뭐 한다고 이것저것 뒤지고 뭐 하지 말고 특별한 일 없으면 그냥 놔두면 잘 돌아갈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그들에게 이익을 많이 남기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연구해서 이익 많이 남기게 해서 그 이익 남은 데서 기존 세율로 세금 받고 그러다 보면 일반 그 평민들이나 우리 서민들에게는 세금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종합소득세 뭐 지금 보면은 45.5%던데요. 45.5%에다 지방세 더하면은 50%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었는데 거기서 50%를 세금으로 가져간다. 그 50%만 내는 겁니까? 의료보험료라든가 또한 그 재산 있으면 재산세도 나머지 이익 남은 50% 더 내야죠. 또 자동차세 낸다든가 이것저것 다 내고 보면은요, 아마 <clears throat> 70% 이상이 국가의 세금으로 지금 들어가는 형편입니다. 그럼 나머지는 20%에서 30% 그게 내기에 떨어진 이익인데 그것 갖고 살아야 되겠죠. 누구든지 그렇게 자기 일한 거에 반 이상을 세금 내면 좋아할 수는 없어요. 그리고 하나 더 생각해 보면은 대통령 이하 장관, 차관, 또 많은 고위 공직자들, 외청장 이런 분들 계시죠. 고위공직자들 계시죠. 그러면 얼마나 되겠어요? 아마 수백 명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국회의원이 300명 되시죠. 국회의원은 뭐 되게 장관급이라고 그래요. 그럼 그 300명, 이쪽에 공무원 한 뭐 6, 700 자본 1000명 이상 되는 그 두뇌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끌고 가고 있는데 그분들이 몽땅 전부 단 하루라도 어떻게 하면 국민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국민들이 편하게 살 수 있을까? 이걸 고민해보고 열심히 뛰고 뭔가 찾아서 하나라도 더 개발해서 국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하겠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철저하게 공무에 임하고 정치를 하시고 행정을 하시고 국회를 운영해서 입법을 하시고, 입법도 매일 요새 보면 규제하는 입법이 그렇게 많아요. 뭐 하면 안 된다. 뭐 하면 안 된다. 심지어는 판검사는 그만두고 1년 내에는 대통령이나 선출직을 못 나간다는 법. 아, 그건 난 더 이해를 할 수 없는 그런 법까지 만든다고 하는데 그런 거 할 새가 어디 있습니까? 국민들의 가려운 곳이 어딘지 아픈 곳이 어딘지 찾아서 그것을 풀어줄 수 있는 법을 만들고, 그래서 국민들이 아, 진짜 내가 뽑은 대표들이 이렇게 좋은 법을 만들어서 편하게 살고 있구나, 이런 생각도 갖게 해주고, 또 행정을 담당하는 대통령부터 장관들 국방 튼튼해서 마음 편하게 살고 있고. 근데 지금 현재 우리는 잘 생각해 보세요. 핵을 머리에 이고 사는 거예요. 김정은이 어느 날 마음 변하면은 그 핵 안 쏜다는 보장 없어요. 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생각하기도 싫죠. 그렇게 지금 또 이상하게 돼 있어요. 그럼 남북의 정상이 같은 그 레벨에서 남북을 우리 같은 민족으로 해서 진짜 뭔가 해보려고 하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나 모르겠어요. 지금 우리 생각해 보시면 이북에 있는 김정은 위원장이가 대통령한테, 우리 대통령한테 내일 12시에 만나자고 하면 이 양반이 싫다고 그러고 있어요. 대본에 판문점이 어디고 가서 만나자면 가겠죠. 그런데 우리가 김정은이 보고 문 대통령이 내일 12시에 만나자고 하면 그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? 그건 불가능하죠. 그럼 뭔가 형평성에도 맞지 않는 거죠. 또한 이북에는 핵탄두가 뭐 거의 100개가 된다는데 그 100개의 핵탄두가 있는데 그 우려고 게임이 됩니까? 게임이 안 됩니다. 이제는 국방이고 뭐 이런 거는 이북 마음대로 하게 돼 있어요. 그 미친놈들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랬대. 뭐 미루나무 사건 때인가? 화가 나니까 미친 개에게는 몽둥이가 약이다. 이북의 미친 개를 우리가 몽둥이로 때릴 수 있겠습니까? 어림없습니다. 지금은 절대로 안 됩니다. 우리는 미치지도 않았는데 이북한테 잘못하면 당하게 생겼어요. 이런 거 뭐든 생각할 때 지도자들이 지금 싸울 겨를이 어디 있습니까? 선거는 뭐 해야 되니까 선거 운동하는 거 그런 거야. 뭐 싸우는 것도 아니지만. 그러니까 오늘 이 순간부터라도 모든 거에 사리사욕을 버리고 어떻게 하면 한 가지라도 더 국민들에게 편안하게 살게 해주고 마음 편하고 부유하게 살고 그 다음에 평화롭게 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하고 열심히 열심히 연구를 하시고 노력하시고 모든 걸 희생한다는 생각으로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정부는 이제 1년밖에 안 남았다고 그러는데 1년 내에 되기는 하겠어요. 그래도 뭔가 열심히 하려고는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는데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좀 두고 보고 싶습니다. 두서없는 말 여러분에게 무슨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